말도 안 되는 일이 멕시코에서 벌어졌습니다. 망해가던 방송국 하나가 갑자기 시청률 세 배 폭증, 천팔백 명이 몰려든 한국 문화축제, 디즈니 플러스까지 나서서 만든 한국 문화 드라마, 거리에서 우는 할머니들, 꿈을 찾은 청년들, 한국 덕분에 우리도 살아났습니다. 멕시코 방송국 대표의 이 한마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잠시만요. 한국 드라마의 해외 영향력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이야기 들으시면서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한편의 드라마가 어떻게 나라 전체를 뒤바꿔 놓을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저는 클라라 바움, 삼십오 세입니다. 베를린에서 십오 년간 문화 전문 기자로 일했죠. 유럽 문화계는 제 손바닥 보듯 훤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본사에서 멕시코 지국으로 발령이 났어요. 멕시코 에스트렐라 티비 구조 작업에 투입됩니다. 팀장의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라틴 문화는 제 전문 분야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죠. 시청률이 바닥을 치고 있는 방송국을 살려내는 게 제 임무였습니다. 멕시코시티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후텁지근한 공기. 저는 정말 이곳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어요. 택시기사가 라디오를 틀었는데 스페인어 발라드가 흘러나왔습니다. 멜로디는 아름다웠지만 왠지 모르게 구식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에스트렐라 티비 사옥에 도착하니 분위기가 암울했습니다. 직원들 표정이 다 죽어 있었어요. 회의실로 안내받아 들어가니 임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라 바움입니다. 제가 인사하자 방송국 대표 카를로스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시청률이 삼 개월째 하락하고 있어요. 프로그램 디렉터 마리아가 자료를 펼쳐 보였습니다. 황금 시간대 시청률이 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상태였죠. 경쟁사들은 십 퍼센트를 넘나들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콘텐츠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하지만 임원들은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는 전통적인 멕시코 드라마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텔레노벨라 말이에요. 마리아의 설명을 들으니 답답했습니다. 똑같은 패턴의 막장 드라마만 반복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왜 아직도 이 나라엔 사랑이 안 통하죠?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카를로스가 눈썹을 찌푸리며 물었죠. 무슨 뜻입니까? 진짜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시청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진정성 말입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멕시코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뭘까? 저는 노트북을 켜고 현지 시청률 데이터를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케이블 채널에서 방영하는 아시아 드라마들의 시청률이 생각보다 높았거든요. 특히 한국 드라마 재방송 시청률이 예상외로 괜찮았습니다. 이게 뭐지? 저는 더 자세히 조사해봤어요. 그러다가 케레타로라는 도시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한국 문화축제가 열렸다는 기사였죠. 천팔백 명이 참여했다고 나와 있었어요. 케레타로, 거기가 어디지? 검색해보니 멕시코시티에서 세 시간 거리에 있는 공업도시였습니다. 한국 기업 칠십여 개가 진출해 있다고 나와 있었어요. 한국인도 이천 명 정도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뭔가 힌트를 찾은 기분이었어요.
혹시 이게 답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아직 확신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회사에 나가서 더 조사해봐야겠다고 마음먹었죠. 다음 날 저는 멕시코시티 국립자치대학을 찾아갔습니다. 현지 젊은 층의 문화 성향을 파악하려는 목적이었죠. 캠퍼스를 걸어다니는데 뭔가 이상한 음악이 들려왔어요. 이게 뭐지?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학생회관 앞 광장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대에서는 젊은 멕시코 학생들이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음악이 한국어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이네. 옆에 서 있던 여학생 소피아에게 물어봤어요. 저분들이 뭐라는 거예요? 케이팝 커버댄스 동아리 공연이에요. 매주 하거든요. 소피아의 설명을 들으니 더 놀랐습니다. 이 대학에 한국 문화 동아리가 다섯 개나 있다는 거예요. 케이팝 댄스, 한국어 스터디, 한국 드라마 감상 동아리까지 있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도 봐요? 당연하죠. 이태원 클라쓰, 도깨비, 사랑의 불시착 다 봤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독일에서도 넷플릭스로 한국 드라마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멕시코 대학생들이 이렇게 열광할 줄은 몰랐어요. 왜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나요? 소피아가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진짜 사랑이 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꿈을 포기하지 않는 법도 배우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번개가 쳤습니다. 진짜 사랑, 꿈을 포기하지 않는 것. 바로 제가 어제 회의에서 말했던 그것들이었어요. 혹시 더 자세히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소피아는 흔쾌히 동아리 모임에 저를 초대했습니다. 그날 저녁 학생회관 작은 강의실에서 열린 드라마 감상 모임에 참석했어요. 스물 명 정도의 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날 보는 드라마는 이태원 클라스였어요. 박새로이가 단밤을 운영하며 꿈을 키워가는 장면이었습니다. 학생들은 진지하게 몰입하고 있었어요. 박새로이처럼 살고 싶어요. 한 남학생 디에고가 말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 복수하는 게 아니라 자기 꿈을 위해 싸우는 거 있잖아요. 다른 학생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신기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이들에게 이렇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다니. 모임이 끝나고 학생들이 근처 한국 음식점으로 가자고 했어요. 저도 따라갔습니다. 명동김밥이라는 작은 식당이었어요. 사장 김영수 씨는 한국인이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이 정말 많이 와요. 드라마 보고 나서 한국 음식이 궁금하다면서 말이에요. 학생들은 김치볶음밥을 주문했어요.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었어요. 클라라, 김치볶음밥 어때요? 소피아가 물었습니다. 맛있네요. 근데 이 맛이 드라마와 무슨 관련이 있나요? 한국 드라마 보면 항상 나오잖아요. 김치볶음밥, 라면, 치킨. 그런 걸 먹으면서 주인공들이 진짜 얘기를 하거든요. 디에고가 설명해줬어요. 우리 멕시코 드라마는 항상 부자들만 나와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비싼 음식만 먹고. 그런데 한국 드라마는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음식 먹으면서 진짜 이야기를 해요. 저는 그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힘은 바로 진정성이었어요. 화려함이 아니라 일상의 진실함에서 나오는 감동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이게 바로 에스트렐라 티비가 찾던 답이라는 걸 말입니다. 하지만 회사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할지가 문제였죠. 내일 당장 회의를 소집해서 제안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자신있게 회의실에 들어갔습니다. 임원들이 어제와 똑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카를로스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제 조사는 어땠습니까? 아주 흥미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펼쳐 보였어요. 한국 드라마의 현지 시청률 데이터와 대학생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녀는 예뻤다라는 한국 드라마를 정규 편성해보는 겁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마리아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진정성 있는 스토리예요. 한국 드라마가 바로 그걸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하자 피디 라몬이 코웃음을 쳤어요. 클라라, 우리가 아시아 드라마를 편성한다고요? 정신 나갔나? 왜 안 되죠? 데이터를 보세요. 케이블에서 재방송하는 한국 드라마 시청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제가 자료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임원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어요. 카를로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가능해요. 우리 시청자들이 그런 걸 받아들일 리 없어요. 어떻게 확신하시죠? 한 번도 시도해 본 적 없잖아요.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제 본 학생들의 열정이 떠올랐거든요. 그녀는 예뻤다는 외모 콤플렉스를 다룬 드라마예요. 멕시코 시청자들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을 거예요. 마리아가 팔짱을 끼며 말했어요. 그게 시청률을 살릴 거라 믿어요? 믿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속으론 떨리고 있었습니다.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라몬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한국 배우들 이름도 발음 못할 텐데요. 자막이 있잖아요. 그리고 더빙도 할 수 있고요. 저는 반박했지만 분위기는 점점 안 좋아졌어요. 임원들은 이미 마음을 닫은 상태였습니다. 그때 카를로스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클라라, 당신이 멕시코를 잘 모르는 것 같네요. 우리에겐 우리만의 문화가 있어요. 그 문화로 지금 망하고 있잖아요. 제가 직설적으로 말하자 회의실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마리아가 화를 내며 일어났어요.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하지만 현실을 직시해야죠. 저는 사과했지만 제 의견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카를로스가 결정을 내렸어요. 좋아요. 한 번만 기회를 드리죠. 하지만 실패하면 책임져야 해요. 감사합니다. 저는 안도했지만 동시에 부담감이 밀려왔어요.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회의가 끝나고 저는 혼자 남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구해서 더빙하고 편성하는 모든 일을 처리해야 했습니다. 먼저 한국 콘텐츠 배급사에 연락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현지 더빙팀도 찾아야 했고요. 그날 밤 늦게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메일을 보내고 전화를 걸어가며 모든 준비를 했어요. 정말 이게 답일까 하는 불안감이 계속 들었지만 어제 본 학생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힘을 냈습니다. 분명히 될 거야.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드디어 그녀는 예뻤다 첫 방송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안절부절 못했어요. 회사 분위기도 묘했습니다. 임원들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고 직원들은 호기심 반 걱정 반이었죠. 정말 될까요? 마케팅팀 직원 루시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될 거예요. 분명히. 저는 확신하는 척했지만 속으론 떨리고 있었어요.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 드라마는 저녁 여덟 시에 시작됐습니다. 저는 시청률 모니터링 룸에서 실시간 시청률을 지켜봤어요. 처음 십 분간은 평소와 비슷한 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역시 안 되는 건가? 속으로 걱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청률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어, 이상하네. 모니터링 담당자 페드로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뭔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저도 믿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숫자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그리고 마침내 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대박이네요. 페드로가 소리쳤습니다. 저는 정말 꿈인가 싶었어요. 방송이 끝나자마자 에스엔에스가 폭발했습니다. 해시태그 케이디알에이엠에이엠이엑스아이씨오가 트렌딩에 올랐어요. 시청자들의 반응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김혜진 너무 귀여워요. 진짜 공감돼요. 박서준 완전 내 이상형이에요. 우리도 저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댓글들을 읽는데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제가 예상했던 반응 그대로였거든요. 다음 날 아침 출근하니 회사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어제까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던 직원들이 저를 영웅 보듯 쳐다봤어요. 카를로스가 환한 웃음을 지으며 저를 맞았습니다. 클라라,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겸손하게 답했지만 속으론 뿌듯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일어났어요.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식당에 갔는데 할머니 한 분이 혼자 앉아서 울고 계셨거든요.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저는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할머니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제 그 드라마 봤어요. 김혜진이란 아가씨가 나오는 거 말이에요. 아, 그녀는 예뻤다요? 맞아요. 그 아가씨가 다이어트 하면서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우리 손녀가 생각나더라고요. 할머니께서 이야기해 주신 건 가슴 아픈 사연이었어요. 손녀가 외모 때문에 자신감을 잃고 집에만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제 드라마 보고 나서 손녀가 그러더라고요. 할머니, 나도 김혜진처럼 당당하게 살아볼게요. 할머니의 말씀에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한편의 드라마가 정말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실감했거든요. 오후에 회사로 돌아가니 더 놀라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쟁사들이 한국 드라마 편성을 검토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마리아가 급하게 제게 달려왔습니다. 클라라, 큰일이에요. 다른 방송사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뭔 말이에요? 한국 드라마 편성 말이에요. 우리가 선점해야 해요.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었어요. 멕시코 방송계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카를로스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클라라, 다음 편성 계획을 세워주세요. 최대한 빨리요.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성공은 했지만 이제 더 큰 책임이 따라왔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설렘도 있었어요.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호텔에서 다음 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예뻤다의 성공 이후 저는 다음 카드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번엔 더 심층적인 이야기가 필요했어요. 여러 한국 드라마를 검토한 결과 눈물의 여왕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엔 가족 드라마예요. 제가 회의에서 설명했습니다. 재벌 며느리와 시골 남편의 이야기인데 겉보기와 달리 진짜 가족의 의미를 다뤄요. 카를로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예뻤다만큼 반응이 좋을까요? 더 좋을 거예요. 멕시코 사람들은 가족을 중시하잖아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며칠 전 거리에서 만난 할머니가 손녀 이야기를 하시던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눈물의 여왕 첫 방송 전날, 저는 에스엔에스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예뻤다 팬들이 다음 드라마를 기대한다는 글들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뭘 보여줄까요? 김수현이 나온다면서요? 진짜예요? 팬들의 기대가 높아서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동시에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방송 당일 시청률은 첫 회부터 십 퍼센트를 넘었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시청자 게시판이었습니다. 백현우가 홍해인한테 하는 말들이 우리 아빠가 엄마한테 하던 말 같아요. 시골에서 올라온 남편이 부잣집 며느리 눈치 보는 거 우리 집 상황이랑 똑같네요. 가족끼리 왜 이렇게 서로 상처를 주는 거죠? 너무 슬퍼요. 댓글들을 읽으면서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한국과 멕시코 이렇게 다른 나라인데도 가족에 대한 감정은 똑같았거든요. 방송 삼 회차쯤 되니 더 깊은 반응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홍해인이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제가 결혼했을 때 생각나요. 백현우처럼 가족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남편이 있다는 게 부러워요. 어느 날 회사에서 일하는데 루시아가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왔어요. 클라라, 저 어제 드라마 보고 우리 엄마한테 전화드렸어요. 무슨 일이에요? 홍해인이 시어머니한테 마음을 열지 못하는 장면 있잖아요. 그걸 보니까 제가 엄마를 너무 소홀히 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루시아의 이야기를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드라마가 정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제게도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밤 호텔에서 드라마를 보는데 백현우가 아버지 무덤 앞에서 우는 장면이 나왔어요. 아버지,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죠? 그 대사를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갑자기 독일에 있는 제 아버지가 생각났거든요. 저는 십오 년 전 아버지와 크게 다툰 후 연락을 끊고 살았어요. 아버지는 제가 기자가 되는 걸 반대하셨거든요. 안정적인 직장을 원하셨죠. 너는 왜 항상 위험한 길만 선택하니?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아버지가 제 꿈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저 제가 걱정되셨던 거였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아버지께 편지를 썼습니다. 아버지, 저는 지금 멕시코에서 일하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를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늦었지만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사랑합니다. 편지를 다 쓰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한국 드라마가 저에게도 치유를 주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시청률을 확인해보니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하지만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시청자들의 변화였습니다. 우리 가족이 드라마 보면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남편한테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오랜만에요. 딸한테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동안 너무 몰랐던 것 같아서요. 이런 메시지들이 계속 들어왔어요. 저는 정말 벅찼습니다. 드라마 하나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니. 그날 저는 확신했어요. 이제 정말 큰 변화가 시작됐다는 걸 말이죠. 눈물의 여왕이 대성공을 거두자 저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단순히 드라마만 방송하는 게 아니라 문화체험까지 연결하는 거였어요. 푸드 문화축제는 어떨까요? 제가 회의에서 제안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라는 한국 드라마가 있어요. 제주도 해녀 이야기인데 음식과 문화가 아주 잘 어우러져 있거든요. 카를로스가 관심을 보였어요. 구체적으로 뭘 하자는 거죠? 드라마 방송과 함께 한국 음식 축제를 여는 겁니다. 시청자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게요. 마리아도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디서 할 건가요? 소칼로 광장이 어떨까요? 주말에 말이에요. 저는 이미 계획을 세워뒀어요. 멕시코시티 중심가에서 한국 문화축제를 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 주 후 드디어 축제날이 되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아침 열 시부터 광장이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 음식 부스에는 김치, 불고기, 파전, 떡볶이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가장 인기 있는 건 폭삭 속았수다에 나온 전복죽이었습니다. 이게 해녀 어머니들이 만든 그 죽이에요? 한 중년 여성이 신기해하며 물었어요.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 맛있죠? 부스 운영을 도와주던 김영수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해녀 체험 코너에 참여해봤어요. 잠수복을 입고 물속에서 전복을 찾는 시뮬레이션이었는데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와, 정말 어려운 일이네요. 체험을 마치고 나서 저는 감탄했습니다. 드라마에서 본 해녀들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 몸으로 느꼈거든요. 그때 옆에서 체험하던 할머니 한 분이 눈물을 흘리고 계셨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드라마에서 봤을 때는 몰랐는데 직접 해보니 정말 대단한 분들이네요. 할머니께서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시장에서 생선 파는 아주머니들이 있는데 그분들도 이만큼 힘든 일을 하시는구나 싶어서요. 할머니의 말씀에 저도 울컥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있었거든요. 오후에는 파전 만들기 체험이 있었어요. 저도 참여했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 옆에서 함께 만들던 가족이 있었는데 아버지와 딸이 함께 반죽을 섞고 있었어요. 아빠, 드라마에서처럼 예쁘게 나올까요? 딸이 기대에 찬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연하지.
우리 딸이 만드는 건데. 아버지의 대답에 딸이 환하게 웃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파전이 완성되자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나눠 먹었어요. 처음 만난 사람들끼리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네요. 집에서도 만들 수 있을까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이 서로 음식 이야기를 하며 친해지는 모습이 아름다웠어요. 축제 마지막에는 폭삭 속았수다 하이라이트 상영회가 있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서 드라마 명장면들이 나오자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특히 해녀 어머니들이 바다에서 나와 딸들과 포옹하는 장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엄마한테 더 잘해드려야겠어요. 옆에 앉은 젊은 여성이 중얼거렸어요. 축제가 끝나고 정리하면서 저는 뿌듯했습니다. 단순히 드라마를 보는 것을 넘어서 문화를 체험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택시 기사가 말했어요. 오늘 축제 정말 좋았어요. 저도 가족이랑 갔었거든요. 어떠셨어요? 한국 사람들이 참 따뜻한 것 같아요. 드라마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기사분의 말씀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문화가 정말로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있었어요. 폭삭 속았수다 축제가 대성공을 거둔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씨제이 이엔엠에서 직접 연락이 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클라라님. 씨제이 이엔엠 해외사업부 김민준입니다. 전화를 받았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국 최대 콘텐츠 회사에서 연락이 올 줄은 몰랐거든요. 저희가 멕시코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주목하고 있었어요. 정말 대단한 성과네요. 김민준 씨의 말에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한국 콘텐츠의 힘을 매일 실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안이 있습니다. 에스트렐라 티비와 독점 계약을 맺고 싶어요. 독점 계약이라는 말에 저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응급남녀, 유미의 세포들, 사랑의 불시착 등 최신 드라마들을 일 년 독점으로 공급하는 겁니다. 저는 흥분을 감추기 어려웠어요. 이런 인기 드라마들을 독점으로 방송할 수 있다니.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물론 계약금도 있고 시청률에 따른 인센티브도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한국 문화를 제대로 소개해주는 거죠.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바로 카를로스에게 달려갔습니다. 대표님, 엄청난 소식이 있어요. 회의실에서 상황을 설명하자 카를로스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씨제이 이엔엠에서 직접 연락이 왔다고요? 네. 독점 계약을 제안했어요. 마리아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정말 우리가 그 정도 수준이 된 건가요? 숫자가 증명해주고 있잖아요. 저는 최근 시청률 자료를 펼쳐 보였습니다. 황금 시간대 평균 시청률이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일주일 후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저는 정말 꿈만 같았어요. 몇 달 전만 해도 망해가던 방송국이 이제 한국 최고 콘텐츠와 독점 계약을 맺다니. 응급남녀 첫 방송을 앞두고 저는 새로운 편성표를 만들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황금 시간대를 모두 한국 드라마로 채웠습니다. 이제 정말 한국 드라마 전문 채널이 되는 거네요. 루시아가 신기해하며 말했어요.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한국 문화를 통해 진정한 감동을 전하는 방송국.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제 다른 길로 갈 이유가 없었어요. 응급남녀 첫 방송날 시청률은 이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의료진들의 사랑과 우정을 그린 드라마에 시청자들이 열광했어요. 의사들도 우리랑 똑같이 사랑하고 아파하네요. 병원이 무서웠는데 이제 달라 보일 것 같아요. 시청자 반응을 보면서 저는 또 한 번 감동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경쟁사들의 움직임이었어요. 다른 방송사들도 앞다퉈 한국 드라마 편성을 시작한 거예요. 텔레비사에서도 한국 드라마를 편성하기 시작했어요. 페드로가 보고했습니다. 티비 아즈테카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뿌듯하면서도 약간 우려됐어요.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카를로스는 자신 있어 했습니다. 우리가 시작한 일이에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어요. 정말 그랬어요. 에스트렐라 티비는 이제 멕시코 한국 드라마의 대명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채널이었죠. 어느 날 저녁 회사에서 나오는데 길거리에서 한 가족을 만났어요. 아버지가 저를 알아보더니 다가왔습니다. 혹시 에스트렐라 티비에서 일하시는 분이죠? 네, 맞아요. 정말 감사해요. 우리 가족이 한국 드라마 때문에 더 가까워졌어요. 가족의 고마움에 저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원했던 변화였어요. 그날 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고. 한국과 멕시코가 드라마를 통해 하나가 되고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 열풍이 시작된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멕시코 방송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보람 있는 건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변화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특별 다큐멘터리를 기획했어요. 한국 드라마가 멕시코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직접 인터뷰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첫 번째 인터뷰인은 소피아였어요. 그 대학생 한국 드라마 동아리 회장이었죠. 클라라, 정말 오랜만이에요. 소피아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내년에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갈 예정이에요. 소피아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요? 어떻게 그런 용기가 생겼어요? 이태원 클라스의 박새로이처럼요. 꿈을 포기하지 않기로 했어요. 카메라 앞에서 소피아는 진심 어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기 전까지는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제 꿈을 향해 도전하고 있어요. 두 번째 인터뷰인은 그날 거리에서 만났던 할머니였어요. 손녀 이야기를 해주셨던 분이죠. 할머니, 그 후로 손녀분은 어떠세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당당하게 학교도 다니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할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어요. 그녀는 예뻤다를 보고 나서 깨달았대요. 외모보다 마음이 중요하다고요. 세 번째는 디에고였습니다. 그 남학생도 많이 변해 있었어요. 저는 이제 작은 카페를 차렸어요. 단밤처럼요. 정말요? 어때요? 힘들지만 행복해요. 제 꿈을 이루고 있거든요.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저는 계속 울컥했어요.
한국 드라마가 정말로 이들의 인생을 바꿔놓았거든요. 마지막 인터뷰는 에스트렐라 티비 직원들이었어요. 루시아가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드라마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자랑스러워요. 마리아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진짜 감동을 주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카를로스는 더 감격스러워했습니다. 한국 덕분에 우리도 살아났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카를로스의 말에 저도 눈물이 났어요. 처음 멕시코에 왔을 때가 떠올랐거든요. 다큐멘터리 촬영이 끝나고 저는 혼자 멕시코시티 거리를 걸었습니다. 카페마다 한국 드라마 오에스티가 흘러나왔어요. 서점에는 한국어 학습서가 진열되어 있었고요. 정말 많이 변했구나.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핸드폰에 메시지가 왔어요. 독일에 있는 제 친구 안나였습니다. 클라라, 독일에서도 한국 드라마가 인기래. 내가 한 일이 여기까지 영향을 준 거야. 안나의 메시지를 보니 신기했어요. 멕시코에서 시작된 변화가 다른 나라까지 퍼지고 있다니. 그날 밤 저는 아버지께 두 번째 편지를 썼습니다. 아버지, 저는 지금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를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걱정하셨던 것처럼 위험한 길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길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아버지에게서 답장이 왔어요. 클라라, 너의 일이 자랑스럽다. 늦었지만 사과하고 싶다. 아버지도 사랑한다. 아버지의 편지를 읽고 저는 펑펑 울었어요. 한국 드라마가 저에게도 가족과의 화해를 선물해 준 거였어요. 마지막 날 공항에서 동료들이 배웅 나왔습니다. 저는 독일로 돌아가야 했거든요. 클라라, 정말 고마웠어요. 카를로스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저야말로 고마워요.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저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멕시코시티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어딘가에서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를 보며 감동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뿌듯했습니다. 지금 저는 베를린에서 이 이야기를 쓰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매일 멕시코 친구들과 연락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시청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진심은 정말 통하는 것 같아요. 한국과 멕시코, 이렇게 멀리 떨어진 나라지만 사랑과 가족, 꿈과 희망이라는 보편적 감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확신해요. 좋은 콘텐츠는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한국 드라마가 바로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